원래 정말 중요한 건 눈에 잘 안 보입니다. 화려한 외관은 언제나 우리를 현혹시키죠. 들어는 봤지만 뭔지 모르는 재테크 상식, 그걸 쉽게 풀어드리는 김씨호랑입니다. 요즘 새로 짓는 아파트들을 보면 정말 입이 떡 벌어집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요. 정말 멋지죠? 가격은 얼마일까요? 와, 삼십일억 원. 공급 면적이 백육십육 제곱미터, 약 오십 평쯤 되는 대형 평수긴 하지만 그래도 비싸긴 비싸죠. 아주 유명한 연예인들과 사업가, 정치인들이 살고 있는 고급 아파트답습니다. 그러면 이건 어떠세요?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으리으리한 아파트에서 도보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아파트인데요. 어떠세요? 여기서 살고 싶으세요? 솔직히 좀 꺼려지시죠? 그런데 여기 가격이 얼마일까요? 아까 보여드렸던 아파트의 공급 면적 백육십육 제곱미터 한 채가 삼십일억 원이었는데 이 낡고 허름한 아파트의 공급 면적 백육십팔 제곱미터 한 채가 삼십억 원이 좀 넘습니다. 이상하죠? 왜 그럴까요? 이 이유를 공부해야 내 집 마련할 때 호구가 되지 않습니다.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아파트에서 이천십육 년에 경매로 물건이 나왔습니다. 경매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주택이 경매로 나오면 법원에서 감정평가사에게 의뢰해서 해당 주택이 얼마 정도의 가치가 있는지 확인해요. 자, 그때 나온 감정평가 결과입니다. 공급 면적이 백삼 점 이칠 제곱미터이고 전용 면적이 백일 점 구오 제곱미터인 이 아파트 한 개 호실의 감정평가 결과는 십사억 칠천만 원이었어요. 이천십육 년에 감정평가액이 십사 점 칠억 원이었는데 이천이십 년에 시세가 이십이 점 이억 원이니 삼 년 사이에 칠억에서 팔억 원 정도 올랐네요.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건 이게 아닙니다. 그 이유를 아는 게 중요해요. 삼 년 동안 이 건물은 더 낡아졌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가격이 올랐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감정평가 결과를 보세요. 감정평가액이 십사억 칠천만 원이었죠? 그런데 건물의 감정가격은 일억 사천칠백만 원밖에 안 됩니다. 물론 일억 사천칠백만 원이 적은 돈은 아닐 거예요. 하지만 십사억 칠천만 원 중에 건물값이 일억 사천칠백만 원이라는 건 건물값이 아파트값의 십 퍼센트밖에 차지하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어떤 것의 가격일까요? 네, 바로 토지입니다. 쉽게 말해 땅값.
여러분, 이게 키포인트예요. 주택가격은요, 건물 가격과 토지 가격을 합친 금액입니다. 건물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노후화돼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지은 완전 고급스럽고 깔끔한 아파트라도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조금씩 조금씩 노후화되죠. 쉽게 말해 아무리 새삥한 아파트라도 시간이 흐르면 낡은 아파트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건물의 가치가 점점 떨어지는 거죠. 그런데 토지 가격, 즉 땅값은 어떨까요? 이 그래프는 국토교통부가 매년 발표하는 공시지가, 즉 공식 땅값이 어떻게 변했는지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공시지가, 즉 땅값이 떨어진 적이 언제 있었나요? 네, 딱 한 번뿐이에요. 이천구 년. 이천팔 년에 닥친 세계 금융위기의 여파 때문이겠죠. 이천구 년 외엔 전국 땅값이 계속 올랐습니다. 이천구 년을 제외하곤 단 한 번도 떨어진 적이 없어요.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죠. 대부분의 나라가 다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내 집 마련할 때 어떤 아파트를 사는 게 좋을까요? 겉으로만 새삥한 아파트? 아니면 허름하지만 땅값이 차지하는 비중이 큰 아파트? 이제 여러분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직 판단이 잘 안 선다고요? 그럼 실제 사례를 들어볼게요. 이 두 아파트 모두 경매로 나온 아파트입니다. 위에 있는 A 아파트는 감정가가 이억 구천백만 원이고 아래에 있는 B 아파트는 감정가가 이억 구천팔백만 원이에요. 약 칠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긴 하지만 이 정도는 거의 차이가 나지 않는다고 볼 수 있죠. A 아파트는 공팔 년에 지어진 아파트고 면적도 백육 점 구삼 제곱미터로 삼, 사인 가족이 선호하는 평형대입니다. 반면 B 아파트는 팔십팔 년에 지어진 아파트고요. 면적은 사십일 점 삼 제곱미터라 일, 이인 가족 정도가 살기 적당할 것 같네요. 둘 중에 어떤 아파트가 향후 집값이 더 오를까요? 건물값과 땅값을 보세요. 저라면 무조건 B 아파트 구입할 겁니다. 너무 낡은 집 아니냐고요? 이거 한번 생각해보세요. 우리나라 최고의 아파트는 압구정 현대아파트입니다. 그 아파트는 지은 지 사십 년이나 넘은 아주 낡은 아파트죠. 그런데 그런 아파트에 많은 연예인들과 사업가, 정치인들이 살아요. 그분들은 왜 그 허름한 아파트에 살까요? 아니, 그 낡은 아파트에서 어떻게 살까요? 네, 예상하셨다시피 아주 깔끔하게 인테리어나 리모델링을 해서 삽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외관이 아니에요. 중요한 건 땅입니다. 내부는 인테리어와 리모델링으로 얼마든지 깔끔하고 멋지게 바꿀 수 있어요. 하지만 땅, 즉 입지는 바꿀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외관에 현혹되면 안 돼요. 원래 정말 중요한 건 눈에 잘 안 보인다고 하죠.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것 하나 알려드릴게요. 땅의 가치를 알려면 어떤 문서를 봐야 할까요? 비밀 문서? 아닙니다. 심지어 정부에서 누구에게나 공개하는 문서예요. 검색창에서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라고 쳐보세요. 개별 공시지가 보이시죠? 그걸 클릭한 후에 해당 주택의 주소를 입력하면 땅의 가치가 얼마 정도인지 금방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 처음에 보여드렸던 새 아파트와 헌 아파트 기억하시죠? 그 아파트의 공시지가 보여드릴게요. 이 낡은 아파트의 땅값은 제곱미터당 이천백사십팔만 원입니다. 반면 저 새삥한 아파트의 땅값은 제곱미터당 천삼백십만 원이에요. 집값은 둘 다 삼십억에서 삼십일억 정도로 비슷합니다. 왜 이 낡고 허름한 아파트가 비싼지, 왜 가치가 높은지 눈에 확 들어오죠? 자, 여러분이라면 어떤 집을 사시겠습니까?